니는 늘 이런 식이었지. 그게 편해지는 거가. 눈치 본다고 연습도 제대로 못하고 연습 경기라도 붙으면 선배들이라고 다 져줘야 되고 그게 진짜 경기까지 가는 거잖아. 그게 진짜 편해? 어중간한 선수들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입 닥쳐라. 그래. 금메달리스트가 버틴 시간은 나같이 어중간한 선수들이 버틴 시간보다 훨씬 값어치가 있겠지. 야, 노력에도 급이 있는 것 같다. 버틴 시간은 똑같은데. 내가 있잖아. 니 진짜 좋아하고 동경했거든? 근데 딱 그만큼 미워할 수 있을 것 같네. 바닥 청소는 니 혼자 해라. 난 잘못한 게 없어서 못하겠다.